여기서 초당 290리터의 정화된 공기를 전방으로 쏟아내 대류를 통해 공간 전체에 청정 공기를 확산시킨다. 다이슨 공청기 광고가 들어왔다. 이름이 다이슨 퓨어쿨 크립토믹 TM이다. 아니 지가 무슨 버디버디 아이디도 아닌데 TM 꼭 붙여달라고 무지하게 강조했다. 뭐 붙여달라면 붙여드려야지. 아 근데 이거 자막 달 때 너무 귀찮. 아무튼 프로토스급 기술력의 다이슨에서 만든 공청기와 선풍기의 혼종이라니, 아 이건 못 참지. 한 달간 사용해본 다이슨 퓨어쿨 크립토믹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센서 디테일. 보통 공기청정기 센서들의 경우 단순 미세먼지 수치만을 숫자로 표시해준다. 근데 다이슨은 이 센서 디테일이 달랐다. 이 미세먼지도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수치로 따로 구분하여 표시해준다. 그 외에도 휘발성 유기화합물 VOC 및 이산화질소 NO2의 수치도 센서를 통해 감지해 앱으로 직관적인 숫자로 표시해줬다. 이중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VOC, 즉 휘발성 유기화합물들을 감지해준다는 거였다. 이거 이름이 더럽게 어려워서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이중 대표적인 게 바로 포름알데히드다. 이름에서도 악랄함이 느껴지는 이놈이 바로 새집증후군을 유발하는 바로 그 놈이다. 새집이나 신상가구에서 느껴지는 그 접착제 냄새 같은 기분 나쁜 냄새가 바로 이 포름알데히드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다. 뉴스에서도 뻑하면 나오고 새집증후군처럼 우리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VOC 감지 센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구매하려고 봤는데 해당 옵션이 붙으면 가격이 꽤 올라갔다. 다이슨 퓨어쿨 크립토믹이 있으면 센서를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이 포름알데히드를 포함한 휘발성 유기화합물들을 감지 및 추이를 추적할 수 있어 좋았다. 게다가 온습도 센서까지 함께 포함되어 있어 온습도 체크가 중요한 아이가 있는 집에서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어 좋았다. 한마디로 하나의 공청기 안에 고성능 센서를 3개나 때려박아 넣었다. 장점, 포름알데히드 제거. TV만 틀었다 하면 천지빛가리에서 1급 발암물질 포름알데히드 나온다는 뉴스를 보게 되는데 이 정도면 미세먼지는 잡범 수준이라는 생각이 든다. 공청기들은 이런 1급 흉악범들을 먼저 잡아야 하는 거 아닌가? 대체 저 휘발성 유기화합물들은 뭔 빽이 있길래 공청기에서 못 잡는 걸까? 라고 문과가 뇌 필터링 없이 생각했다. 사실 이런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 이놈들은 미세먼지 같은 입자가 아니라 가스다. 일반 공청기의 물리적 거름망인 필터로는 가스를 걸러주지 못한다. 그 작다는 초미세먼지의 500분의 1 수준이니 양자세계 앤트맨이 아니고서야 뭔 수로 잡냐고. 이번 다이슨 제품의 경우 다이슨 크립토믹 기술을 적용해 포름알데히드를 파괴한다고 한다. 여기 필터 부위를 열어보면 세 가지 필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앞부분이 HEPA 필터, 가운데가 활성탄 필터, 그리고 이 필터가 바로 포름알데히드를 제거하는 크립토믹 필터다. 무슨 슈퍼맨 향수병 걸릴 것 같은 작명 센스의 이 필터 기술을 문과식으로 간단히 설명하자면 필터의 구멍을 원자 단위로 줄여 포름알데히드 가스를 잡아낸 후 조사뿌는 기술이다. 필터 이름도 뭐 마블 캐릭터 같긴 한데 원리도 포름알데히드 빌런을 물과 이산화탄소로 찢어버리는 양자역학화된 헐크 같다고 할까? 3대 500은 칠 것 같은 식스팩이 야무지게 박혀있다. 아무튼 머리 아픈 원리가 중요하다기보다 어쨌든 잘 제거만 해주면 되니까. 보통 포름알데히드를 제거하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환기와 보일러를 팔팔 떼는 bake out 방식이다. 근데 이거 미세먼지 너무 심한 날은 창문 열기도 힘들고 매번 보일러 이렇게 가동하면 가스비에 내가 먼저 사망할 판이다. 다이슨이 있으면 이런 제반 환경 걱정 없이 신경 쓰이는 포름알데히드를 편하게 지속적으로 제거해서 좋았다. 장점, 간지. 비싼 돈 주고 다이슨 사는 이유 중 하나가 제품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존재감이다. 공간역학적인 전문 용어로 표현하자면 간지가 난다. 솔직히 다이슨 하면 간지, 간지 하면 다이슨이지. 거실에다 뒀을 때 그냥 선풍기 놨을 때보다 솔까 좀 부티난다. 특히 본체에 붙어있는 LCD 창에서 현재 미세먼지 등을 실시간 그래프로 보여주는데 공기질에 따라 그래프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보면 그야말로 첨단 간지와 청담 간지를 동시에 뿜어낸다. 아이, 발음 더럽게 어렵네. 장점, 공청기 플러스 선풍기. 여름이면 공기청정기 돌리랴 선풍기 돌리랴 집안이 좁아 터질 정도로 뭘 꺼내서 가동해야 될 게 많아서 좀 난잡하다. 다이슨의 경우 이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제품에 구현해서 공간적인 이득이 있다. 그리고 이건 그냥 느낌이긴 하지만 그냥 선풍기의 바람과 비교하면 뭐랄까 상쾌함의 클래스가 다른 느낌이랄까. 뭐 정화된 공기를 쏴주는 거니까 당연히 더 좋은 거겠지만 이거 겨울에 공청기 쓸 때는 바람 맞고 얼어 죽는 거 아니냐고 걱정할 수 있는데 이거 측면으로 바람 방향 전환 모드가 있어서 일반 공청기처럼도 사용 가능하게 사계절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놨다. 장점, 청정 공기 확산. 일반적인 공청기 구조상 필터를 거친 공기를 위로 뿜어내는 구조다. 이 때문에 필터링된 공기가 방 전체로 확산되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 때문에 최근 다양한 회사들에서 상부 팬을 들어 올린다던가 돌리는 등의 기능을 통해 단순 공기청정뿐 아니라 공기의 확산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 추세다. 다이슨 퓨어쿨 크립토믹의 경우 이 공기의 확산 측면에서 압도적이다. 공기 토출구 자체가 뭐 본체보다 더 크다 보니 여기서 초당 290리터의 정화된 공기를 전방으로 쏟아내 대류를 통해 공간 전체에 청정 공기를 확산시킨다. 게다가 이거 350도 회전이 가능해서 사실상 전방향으로 구석구석 청정한 바람을 뿜어낼 수 있다. 장점, 안전. 아기 있는 집에서 선풍기를 사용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안전이다. 틈이라면 우선 손가락을 집어넣고 보는 게 아기들 종특이라 이 돌아가는 선풍기 날개는 아이 있는 집 부모에게는 정말 공포의 대상이다. 안전 그물망 같은 것도 씌워보지만 AT 필드를 찢는 사도 같은 우리 집 아기의 공격력 앞에선 아무래도 불안하다. 다이슨의 경우 이 회전 날개 자체가 없어서 이런 걱정이 없다. 단점, 아쉬운 선풍기 기능. 이거 선풍기 기능이 있다고 해서 기존 선풍기 전용 제품들의 강바람 생각하고 사면 실망할 수 있다. 바람 세기를 10으로 해도 그 머리가 휘날릴 것 같은 강풍까지는 나오지가 않는다. 이게 당연한 게 애시당초 공기청정기가 메인인 제품이기도 하고 바람이 필터를 한번 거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선풍기 같은 강풍이 나오지 못한다. 그래서 여름철 비기 선풍기 강풍으로 머리 말리기 신공을 할 수 없다. 그리고 여름철 선풍기 국룰은 누워서 TV 보면서 선풍기 발컨인데 이거 좌우는 350도까지 돌아가는데 구조적으로 위아래 조절 자체가 안된다. 바람이 좀 확산돼서 커버가 되긴 하는데 가까이 누워있을 때는 바람을 느끼기 힘들다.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게 바람이 직풍 느낌이 아닌 확산되는 느낌의 형태고 바람 자체가 세지 않아서 아기 잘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위아래 각 조절이 안 돼서 바닥 쪽을 향해 바람이 많이 안 온다는 점이다. 단점, 무게중심. 아무래도 위아래로 길쭉한 구조다 보니 아이들이 힘으로 밀었을 때 쉽게 넘어진다. 이게 하체가 조금 더 넓었으면 좀 더 잘 버텼을 텐데 그랬으면 좀 덜 예뻤겠지? 아무튼 우리 집같이 닭도령 버서커 아기가 있다면 이 점은 유의해야 한다. 100만원짜리 제품 하루 만에 사요나라 싹 가능이다. 단점, 본체 컨트롤. 다이슨 제품을 나도 나름 여러 개 구매해서 사용한 유저로서 다이슨의 깔끔하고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에 대해 리스펙한다. 리스펙은 하는데 이거 본체의 컨트롤 버튼이 아예 없다. 아니 이슨형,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조작할 때마다 리모컨으로 조작하거나 핸드폰 찾아서 앱 키고 조작해야 한다. 난 솔직히 처음에 내가 못 찾은 조작 패널이 있겠지 하고 다이슨 측에 어디 있냐고 물어봤었다. 근데 진짜 본체에는 전원에 일체의 컨트롤 버튼이 없다는 대답을 받았다. 물론 리모컨에 자석이 있어 본체와 착 하고 달라붙어 쉽게 찾을 수 있긴 한데 그냥 급하게 바람세기 단순 조정하고 싶을 때마다 리모컨 조작하는 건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불편했다. 단점, 가격. 이거 다이슨 공식몰에서 가격이 99만 8천원이다. 필터 가격도 궁금할 텐데 94,000원이다. 다이슨 가격이야 뭐 one day two day인가? 이젠 뭐 익숙하다. 포름알데히드 제거하고 싶어서 해당 옵션 포함으로 공청기들을 찾아봤는데 사실 이 기능이 있으면 가격이 확실히 좀 올라가긴 한다. 그래도 뭐 공기청정기하고 선풍기를 한 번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득이기는 개뿔. 이슨이 형 제발 가격 자비 좀. 형 때문에 진짜 통장 잔고 거덜나. 하나. 추가사항, 공청기들의 경우 청정 면적을 주요 구매 기준으로 생각할 텐데 다이슨의 경우 기존 공청기들과 단위가 다르다. 보통 공청기들은 공기 정화율 측정 방식을 통해 정화 면적인 평방미터 형태로 표시해주는데 다이슨은 초당 정화된 공기양으로 표시해서 초당 290리터의 정화된 공기 분사율로 표시하고 있다. 왜 이렇게 됐냐면 기존 공청기들의 측정 방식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더 정확하고 엄격한 방법으로 측정하기 위해 다이슨 엔지니어들이 고안해낸 폴라 테스트인지 목폴라 테스트인지를 따로 진행했기 때문이다. 실제 거주 공간에 상응하는 공간에서 실험한 결과라고 하는데 뭐 요약하자면 일반 테스트 공간보다 3배 넓은 공간에서 실험 조건도 더 가혹하게 한 한마디로 공돌이들 갈아넣은 공밀레 테스트 같은 거다. 그래, 그 의도와 방식은 오케이, 리스펙해. 근데 리뷰어들에게 제일 힘든 브랜드들이 지들만의 고유 기준 가지고 있는 곳들이다. 아나 기준이 달라버리니 비교를 할 수가 없네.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선 직관적이지 않아서 솔직히 좀 어렵긴 하다. 뭐 아무래도 단순 공기청정보다 청정과 확산에 방점을 둔 제품이다 보니 이런 기준을 가지게 된 것 같다. 필터의 HEPA 등급의 경우 요즘 대세인 초미세먼지를 99.5%까지 제거할 수 있는 H13 등급이다. 추가로 소음의 경우 1단계에선 44dB, 10단계에선 66dB 수준이었다. 결론평! 다이슨 여러 제품을 써보며 느낀 점은 뭐랄까 남들이 흉내내기 힘든 비장의 기술 하나쯤은 꼭 숨겨둔 무림고수 같다는 느낌을 받는다. 이번 제품에서는 필터링하기 힘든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가스 등을 자체적인 기술을 통해 걸러주고 파괴해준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 새 집으로 이사가야 하는데 환기만으로 걱정이 된다면 괜찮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 같다. 다만 선풍기 기능은 어디까지나 옵션으로 생각해야지 전용 선풍기급으로 생각하면 실망할 수 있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시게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달라.